안녕하십니까. Canoo를 봅니다. Canoo를 제가 보는 이유는 Canoo를 가지고 있어서 Canoo를 보는 것이 아니라 Canoo가 1달러 이하 간 지가 꽤 오래됐거든요. 이게 어떻게 이제 상장 폐지, 그 나스닥의 상장 폐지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몰라서 한번 지켜보고 있거든요. 계속 이게 상장 폐지가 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 <laughs> 보고 있는데요. 보면은 이 Canoo 같은 경우는 전기차거든요. 전기차. 이게 아마 현대차에서도 약간 투자를 했었던 걸로 기억나거든요. 새로운 개념의 그 전기차 회사인데, 3월 27일 날 나스닥으로부터 상장 폐지 또는 지속적인 상장 규칙 또는 표준을 충족하지 못하는 서면 통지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때 2월 달에 1달러 밑으로 내려갔고 3월 27일 날 보통 이제 30일 거래일 기준으로 30일이니까는 2월 달이지만 거래일 기준이기 때문에 이제 3월 27일 날 이제 상장 폐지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 경고를 받은 거죠. 받아서 그 뒤로 경고를 받은 이후로도 한 번도 1달러 이상 열흘을 해본 적이 없어요. 계속 지금 1달러 이하에서 거래되고 있는데, 지금 어제 지난주 금요일 날은 반등했지만 아무튼 현재 0.25달러거든요. 상당히 지금 안 좋은데, 이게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러니까 경고가 3월 27일 받았으니까는 180일 동안, 6개월 동안은 상장 폐지가 안 된대요. 180일 기준으로. 그러면은 거래일 기준으로 했을 때 12월 달 안으로 뭔가 이 Canoo라는 회사는 상장 폐지를 당하지 않게 해서 어떻게 대응을 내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제가 생각에는 그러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이제 상장 폐지가 안 될 것인지 그걸 지켜보기 위해서 보고 있는데 소식을 보고 있거든요. 니콜라 때문에, 물론 니콜라 때문에 제가 보고 있는 거예요. 니콜라가 만약에 니콜라도 1달러 이하에서 오랜 기간 갔을 경우 어떻게 이제 그걸 헤어나는지 Canoo를 통해서 미리 보고자 하는 거죠. Canoo 같은 경우 보면은 이렇게 0.25달러임에도 불구하고 그 애널리스트 목표 주가가 <laughs> 1.5달러고 막 그래요. 보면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목표 주가 의견을 보였다. 현 주가 대비 500%, 3000% <laughs> 상승 여력이 있다는 거예요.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아무튼 그래서 지금 니콜라 같은 경우도 현재는 이 주가가 중요한 것 같지가 않아요. 1달러냐, 0.5달러냐, 1.5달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니콜라 자체의 회사 자체의 자금 사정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또 주가가 2달러 이상이 뭐합니까? 지금 당장 파산 직전인데 만약에 돈이 없으면은 운영자금 없으면 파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 주가보다도 니콜라를 제가 많이 갖고 있는데 니콜라 주가보다도 더 신경 쓰이는 게 그 니콜라가 운영자금이 있냐 없냐, 돈이 현금이 있냐 들어오고 있냐 없냐, 그걸 깊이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니콜라 전문에 그 창업자한테 받기로 돼 있는 돈도 있고 또 현재 주식으로 팔아서 그 주식을 계속 팔 수 있는 그 허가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 주식을 팔아먹을 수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다. 운용자금은 계속 이제 희석되든 뭐 주식 가치가 어떻게 떨어지든 간에 회사가 계속 경영활동 영위할 수 있다. 뭐 그런 거에 좀 안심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만약에 이번에 그 1달러를 못 올려 쓰고 계속 하락, 뭐 카누 같은 모습을 보여준다 했을 때 뭐 0.5달러, 뭐 0.3달러 갔을 때 기회다 싶어요. 저는 진짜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다는 거죠. 왜냐면은 내년부터는 상당히 이제 그 수수 쪽에, 수수 트럭에 상당히 뭔가 반향을 일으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곧 만약에 지금 안 좋아서 몇 개월 간다 칠 때 그 기회다 싶은 거죠. 저는 앞으로 1년 내로 수소에 대한 그 생각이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거죠. 그래서 보고 있는데 만약에 상장 폐지는 최소한 그 개월수를 따질 때 거래일수 말고요. 최소한 10개월 걸린다. 1달러 밑에서 10개월 유지해도 상장 폐지는 안 된다는 거죠. 카누를 봤을 경우. 그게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래서 니콜라가 뭐 지금부터 만약에 1달러 못 올라서고 계속 가더라도 내년 10월 달까지는 상장 폐지가 안 되는데 그 사이에 뭔가 큰일이 벌어져서 폭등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그때 기회를 한번 또 잡아보고 수량을 늘려서 기회를 잡아볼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